나이가 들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동안 삶을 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를 점차 알게 됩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며 가정의 평화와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특히 집이라는 공간은 우리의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에 초대할 사람을 신중하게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서 절대 내 집에 초대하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필요와 욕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배려를 중시하게 되는데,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요구만을 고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대받은 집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을 요구하고 상대방의 편안함이나 기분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는 가정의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를 하면서도 항상 자신에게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거나 제대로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이런 사람들은 집에 초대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기적인 사람이 집에 오게 되면 자주 불편함을 느끼고 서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중년의 여성이 오랜 친구인 김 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에도 자기 중심적인 성격이었지만 대체로 큰 문제를 일으킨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김 씨가 집에 오자마자 대화의 주제는 온통 자신에 관한 얘기만 했습니다. 주인이 말하려고 해도 끊고 다른 손님들이 이야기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른 손님들은 불편해하며 분위기가 급격히 무겁고 어색해졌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김 씨가 자주 음식을 남기고 주인이 준비한 음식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을 늘어놓았다는 점입니다. 김 씨는 본인만의 입맛을 고집하며 함께 온 손님들에게도 이 음식은 너무 짜다, 이건 너무 맵다고 계속 말을 했습니다.
결국 다른 손님들은 불편해했고 주인은 자기 집에서 불편한 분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배려가 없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불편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초대할 때는 그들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 불평과 비판이 많고 항상 세상이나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모든 일에서 부정적인 면만을 강조하고 무엇이든지 비판을 하는 사람은 대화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평화롭고 차분한 일상을 원하게 되는데 이런 사람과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이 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평을 늘어놓거나 다른 사람의 결점을 지적하는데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대화가 무겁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나 개인적인 공간에서는 가능한 한 긍정적인 에너지와 서로의 기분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은 더욱 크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은 초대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 노부부는 아들 가족을 초대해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의 친구인 이 씨도 함께 초대되었는데 이 사람은 항상 불평과 비판을 일삼는 성격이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시작되고 나서 이 씨는 모든 것에 대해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는다며 불평을 하고 주인의 집안 인테리어에 대해서도 이건 너무 오래된 스타일이다 라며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결국 식사 분위기는 매우 어색해졌고 다른 손님들도 기분이 상해 대화가 끊어졌습니다. B씨는 대화를 이어가기보다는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며 그 분위기를 더 망쳤습니다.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은 분위기를 흐리게 하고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초대하기 전에 그들의 성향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예의 없고 무례한 사람. 예의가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공간을 존중하지 않거나 기본적인 사회적 규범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무례함을 참지 않고 자신이 편안하고 존중받는 환경에서 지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무례한 사람은 초대받은 집에서 음식이나 물건을 함부로 다루거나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다른 사람을 끊거나 개인적인 공간을 침해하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동은 매우 불쾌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은 더 이상 원하지 않게 됩니다. 집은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므로 예의 없고 무례한 사람과는 이 공간을 공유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부부가 오랜 시간 지낸 친구인 최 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최 씨는 대체로 다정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한 번씩 예의가 부족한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난 후 최 씨는 자리를 비우고는 냉장고를 열어 남은 음식을 마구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음식을 다 먹은 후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더 찾기 위해 주인의 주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을 돌아다니며 사적인 물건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주인의 방을 함부로 열어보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이 주인 부부에게는 매우 무례하게 느껴졌고 그들은 결국 매우 불편한 마음으로 손님을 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손님들 또한 그 무례함을 목격하며 불편한 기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예의가 없는 사람은 집의 분위기를 망치고 다른 사람들의 불쾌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예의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실제로 건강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더 민감해지며 위험한 행동을 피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음주나 흡연 또는 신체적으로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가정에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칫 실수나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이 중요한 시기에 불필요한 위험 요소를 가져오는 사람은 집에 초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우선 사항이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거나 위험한 행동을 일삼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느 날 한 중년의 여성이 오랜 친구인 박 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박 씨는 자주 음주가 과도하고 그날도 지나치게 많은 술을 마시고 집에 왔습니다. 여성이 준비한 저녁 자리가 즐거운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었지만 박 씨는 음주가 과도해지자 갑자기 신체적으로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는 평소에는 다소 과격한 운동을 즐기는 사람으로 초대된 자리에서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무리한 몸동작을 했습니다. 결국 그는 불안정한 상태로 부엌을 돌아다니다 물건을 떨어뜨리고 그로 인해 부엌에 있는 사람들이 다칠 뻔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 자리의 분위기는 완전히 엉망이 되었고 주인은 다른 손님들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기 위해 자리를 일찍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주나 신체적인 위험 요소가 있는 사람은 예상치 못한 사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초대할 때는 그들의 건강 상태나 행동 패턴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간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가정 내 분위기를 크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갈등을 일으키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초대받은 자리에 오면 그 분위기는 쉽게 어색하거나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가정 내 평화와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며 불필요한 갈등은 더 이상 참지 않게 됩니다. 가족 사이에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은 초대받은 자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다른 가족들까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가족 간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들과의 만남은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집에 초대하게 되면 만약 갈등이 다시 불거진다면 그로 인한 피해가 집안 전체로 퍼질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한 가족이 친척들을 초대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인 큰 오빠는 항상 가족 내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때로는 과격하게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그날도 큰 오빠는 다른 가족들의 이야기에 대해 끊임없이 불만을 표했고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특정한 주제에 대해 의견 차이가 심해지자 그는 결국 고성을 지르며 다른 가족들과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초대된 가족들은 분위기가 갑자기 냉각되었고 대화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녁 식사는 불편한 분위기 속에 끝나게 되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가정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초대할 때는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집이라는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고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상호 존중과 배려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러한 가치들을 지키기 위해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는 사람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은 더욱 명확해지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피드백을 항상 소중히 여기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동안 삶을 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를 점차 알게 됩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며 가정의 평화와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특히 집이라는 공간은 우리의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에 초대할 사람을 신중하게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서 절대 내 집에 초대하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필요와 욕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배려를 중시하게 되는데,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요구만을 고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대받은 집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을 요구하고 상대방의 편안함이나 기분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는 가정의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를 하면서도 항상 자신에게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거나 제대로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이런 사람들은 집에 초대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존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기적인 사람이 집에 오게 되면 자주 불편함을 느끼고 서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중년의 여성이 오랜 친구인 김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에도 자기 중심적인 성격이었지만 대체로 큰 문제를 일으킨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김씨가 집에 오자마자 대화의 주제는 온통 자신에 관한 얘기만 했습니다. 주인이 말하려고 해도 끊고 다른 손님들이 이야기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른 손님들은 불편해하며 분위기가 급격히 무겁고 어색해졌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김씨가 자주 음식을 남기고 주인이 준비한 음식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을 늘어놓았다는 점입니다. 김씨는 본인만의 입맛을 고집하며 함께 온 손님들에게도 이 음식은 너무 짜다, 이건 너무 맵다고 계속 말을 했습니다. 결국 다른 손님들은 불편해했고 주인은 자기 집에서 불편한 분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배려가 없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불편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초대할 때는 그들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 불평과 비판이 많고 항상 세상이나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모든 일에서 부정적인 면만을 강조하고 무엇이든지 비판을 하는 사람은 대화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평화롭고 차분한 일상을 원하게 되는데 이런 사람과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이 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평을 늘어놓거나 다른 사람의 결점을 지적하는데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대화가 무겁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나 개인적인 공간에서는 가능한 한 긍정적인 에너지와 서로의 기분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은 더욱 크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은 초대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 노부부는 아들 가족을 초대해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의 친구인 이 씨도 함께 초대되었는데 이 사람은 항상 불평과 비판을 일삼는 성격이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시작되고 나서 이 씨는 모든 것에 대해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는다며 불평을 하고 주인의 집안 인테리어에 대해서도 이건 너무 오래된 스타일이다 라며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결국 식사 분위기는 매우 어색해졌고 다른 손님들도 기분이 상해 대화가 끊어졌습니다. B씨는 대화를 이어가기보다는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며 그 분위기를 더 망쳤습니다. 불평과 비판이 많은 사람은 분위기를 흐리게 하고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초대하기 전에 그들의 성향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예의 없고 무례한 사람. 예의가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공간을 존중하지 않거나 기본적인 사회적 규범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무례함을 참지 않고 자신이 편안하고 존중받는 환경에서 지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무례한 사람은 초대받은 집에서 음식이나 물건을 함부로 다루거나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다른 사람을 끊거나 개인적인 공간을 침해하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동은 매우 불쾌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은 더 이상 원하지 않게 됩니다. 집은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므로 예의 없고 무례한 사람과는 이 공간을 공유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부부가 오랜 시간 지낸 친구인 최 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최 씨는 대체로 다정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한 번씩 예의가 부족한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난 후 최 씨는 자리를 비우고는 냉장고를 열어 남은 음식을 마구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음식을 다 먹은 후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더 찾기 위해 주인의 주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집을 돌아다니며 사적인 물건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주인의 방을 함부로 열어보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이 주인 부부에게는 매우 무례하게 느껴졌고 그들은 결국 매우 불편한 마음으로 손님을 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손님들 또한 그 무례함을 목격하며 불편한 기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예의가 없는 사람은 집의 분위기를 망치고 다른 사람들의 불쾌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예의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실제로 건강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더 민감해지며 위험한 행동을 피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음주나 흡연 또는 신체적으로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가정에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칫 실수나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이 중요한 시기에 불필요한 위험 요소를 가져오는 사람은 집에 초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우선 사항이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거나 위험한 행동을 일삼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느 날 한 중년의 여성이 오랜 친구인 박 씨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박 씨는 자주 음주가 과도하고 그날도 지나치게 많은 술을 마시고 집에 왔습니다. 여성이 준비한 저녁 자리가 즐거운 분위기로 이어지고 있었지만 박 씨는 음주가 과도해지자 갑자기 신체적으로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는 평소에는 다소 과격한 운동을 즐기는 사람으로 초대된 자리에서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무리한 몸동작을 했습니다. 결국 그는 불안정한 상태로 부엌을 돌아다니다 물건을 떨어뜨리고 그로 인해 부엌에 있는 사람들이 다칠 뻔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 자리의 분위기는 완전히 엉망이 되었고 주인은 다른 손님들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기 위해 자리를 일찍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주나 신체적인 위험 요소가 있는 사람은 예상치 못한 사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초대할 때는 그들의 건강 상태나 행동 패턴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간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가정 내 분위기를 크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갈등을 일으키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서 초대받은 자리에 오면 그 분위기는 쉽게 어색하거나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가정 내 평화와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며 불필요한 갈등은 더 이상 참지 않게 됩니다. 가족 사이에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은 초대받은 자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다른 가족들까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가족 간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들과의 만남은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집에 초대하게 되면 만약 갈등이 다시 불거진다면 그로 인한 피해가 집안 전체로 퍼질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한 가족이 친척들을 초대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인 큰 오빠는 항상 가족 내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때로는 과격하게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그날도 큰 오빠는 다른 가족들의 이야기에 대해 끊임없이 불만을 표했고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특정한 주제에 대해 의견 차이가 심해지자 그는 결국 고성을 지르며 다른 가족들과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초대된 가족들은 분위기가 갑자기 냉각되었고 대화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녁 식사는 불편한 분위기 속에 끝나게 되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가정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초대할 때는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집이라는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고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상호 존중과 배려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러한 가치들을 지키기 위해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는 사람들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은 더욱 명확해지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피드백을 항상 소중히 여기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